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점심 메뉴 같은 사소한 것부터 인생의 진로 같은 무거운 고민까지 말이죠. 그런데 가끔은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는지, 남들에 비해 너무 뒤처지는 건 아닌지 덜컥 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렸는데 어느 순간 주변을 둘러보니 낯선 곳에 서 있는 기분이 들기도 하죠. 오늘 준비한 오디오북은 바로 그런 순간 우리 마음에 엉킨 실타래를 풀어주고 생각의 방향을 선명하게 잡아줄 10가지 지혜를 담았습니다. 거창한 철학이 아니더라도 우리 일상에서 놓치고 살았던 소중한 태도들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해요. 속도보다는 방향이 왜 중요한지, 나 자신과 화해하는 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나를 지키는 적당한 거리는 어느 정도인지까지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지길 바랍니다. 조급함은 잠시 내려놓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듯 편안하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 속도라는 강박에서 벗어나 방향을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남들은 저만치 앞서가는데 나만 제자리 걸음인 것 같다는 불안함에 밤잠 설친 적 없으신가요? 우리는 은연중에 빨리빨리를 강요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는 속도, 승진하는 속도, 심지어 결혼하고 내 집 마련을 하는 속도까지 남들과 비교하곤 하죠. 하지만 아무리 빨리 달려도 목적지가 틀렸다면 그 노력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빨리 갈수록 우리는 나중에 되돌아와야 할 거리만 더 늘리는 셈입니다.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마라톤이에요. 지금 당장 속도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를 자책하지 마세요. 대신 내가 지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 잠시 멈춰서서 나침반을 확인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전진입니다. 느리더라도 자기만의 보폭으로 올바른 방향을 향해 걷는 사람이야말로 결국 가장 멀리 그리고 행복하게 갈 수 있습니다. 둘째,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는 남에게는 참 친절합니다. 친구가 실수하면 그럴 수 있어, 괜찮아라고 다독이면서 왜 나 자신에게는 그토록 엄격하고 날카로운 걸까요? 작은 실수 하나에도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라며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비난하곤 하죠. 생각의 방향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이 넓은 세상에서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 끝까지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은 바로 나 자신뿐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알고 내 아픔을 가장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도 나죠. 오늘부터는 거울 속의 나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족한 모습까지도 애썼다, 고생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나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기 시작할 때 외부의 비난이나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존감이 생겨납니다. 당신은 남들의 평가로 결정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니까요. 셋째, 지금 여기에 머물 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우리의 고민은 대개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불안이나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후회에서 시작됩니다. 내일 면접에서 실수하면 어떡하지?
혹은 그때 그 사람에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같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우리를 괴롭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서 수정할 수 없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아 통제할 수 없어요. 불안이 당신을 덮칠 때 생각의 닻을 현재에 내려보세요. 지금 입안에 맴도는 커피의 향기, 내 피부에 닿는 시원한 바람, 그리고 지금 이 오디오북을 듣고 있는 여러분의 숨소리에 집중해보는 겁니다. 현재의 뿌리를 내릴 때 비로소 마음의 요동이 멈추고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행복은 먼 미래에 도달해야 할 목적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발견해야 할 작은 선물 같은 거예요. 넷째, 거절은 나를 지키는 가장 건강한 울타리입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 혹은 관계가 서먹해질까봐 무리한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끙끙 앓아본 적 있으시죠? 하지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은 멍들고 에너지는 바닥나고 맙니다. 거절은 상대방에 대한 공격이 아닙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명확히 하고 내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하는 건강한 행위예요. 미안하지만 지금은 제 상황이 여의치 않네요 라고 솔직하고 정중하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진정한 관계라면 당신의 거절을 존중해 줄 것이고 거절 한 번에 돌아설 관계라면 어차피 곁에 둘 가치가 없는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나를 먼저 존중해야 타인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거절하는 용기가 당신의 삶을 더욱 가볍고 투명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다섯째, 실패를 성공의 반대말이 아닌 과정으로 보세요. 무언가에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우리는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은 절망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생각의 방향을 살짝 비틀어보면 실패는 마침표가 아니라 더 나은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에 가깝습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겪었을 때 나는 실패한 게 아니라 전구가 작동하지 않는 수천 가지의 방법을 찾아낸 것뿐이다 라고 말했죠. 이처럼 실패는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했는지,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값진 데이터입니다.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걷는 법을 배우는 아기는 없듯이 우리 인생도 수많은 넘어짐을 통해 단단해집니다. 실패했다는 사실보다 중요한 건 그 실패에서 무엇을 배웠느냐는 점입니다. 넘어진 그 자리를 툭툭 털고 일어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당신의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의 과정입니다. 여섯째, 사람 사이에도 숨 쉴 수 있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참 많으시죠. 때로는 너무 가까워서 상처를 주고 때로는 너무 멀어서 외로움을 느낍니다. 마치 겨울날의 고슴도치들처럼요. 서로의 온기가 필요해서 가까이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리게 됩니다. 지혜로운 삶은 나만의 고유한 영역을 지키면서도 상대의 영역을 존중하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깊은 인연을 맺을 필요는 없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는 정중하게 거리를 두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소수의 사람에게 에너지를 집중하세요. 인간관계의 핵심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내가 먼저 단단하게 서 있을 때 비로소 타인과의 관계도 건강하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감은 서로를 더 오래, 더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일곱째, 작은 성취들이 모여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거대한 목표를 세우고 그 무게에 짓눌려 시작조차 못하고 계신가요? 그럴 땐 생각의 방향을 아주 작은 것으로 돌려보세요. 오늘부터 영어 마스터하기 대신 하루에 영어 단어 딱 3개만 외우기, 운동에서 10kg 감량하기 대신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 한번 켜기처럼 말이죠. 우리의 뇌는 작은 성공을 경험할 때 도파민을 분비하며 성취감을 느낍니다. 이런 사소한 성공들이 쌓이면 나도 하면 되네? 라는 자신감이 생기고 이것이 더 큰 도전을 가능하게 하는 연료가 됩니다. 자존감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나와 한 아주 작은 약속들을 지켜나가는 과정에서 차곡차곡 쌓이는 거예요. 오늘 당신이 해낸 아주 사소한 일 하나가 미래에 당신을 만든 위대한 첫걸음임을 잊지 마세요. 여덟째, 타인의 하이라이트와 나의 비하인드를 비교하지 마세요. SNS를 보다 보면 다들 명품백에 멋진 여행지에 맛있는 음식까지 나만 빼고 다들 행복해 보일 때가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들이 올린 사진은 인생 전체가 아니라 가장 화려하게 편집된 하이라이트일 뿐입니다. 우리는 남들의 화려한 겉모습과 나의 초라한 일상, 즉 비하인드 씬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곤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말 못할 고민과 아픔, 지루한 일상을 가지고 있어요. 비교의 대상을 타인이 아닌 어제의 나로 바꿔보세요. 어제보다 조금 더 너그러워졌는지, 어제보다 조금 더 성장했는지에 집중하는 겁니다. 인생은 각자의 계절이 있습니다. 꽃마다 피는 시기가 다르듯 당신의 계절도 반드시 찾아옵니다. 남의 속도에 맞추느라 당신의 소중한 오늘을 우울하게 보내지 마세요. 아홉째, 꾸준함이라는 무기는 모든 천재성을 압도합니다. 우리는 흔히 타고난 재능이나 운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긴 승부에서 최후에 웃는 사람은 결국 꾸준한 사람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분이 좋으나 나쁘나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할 일을 해내는 태도 말이죠. 꾸준함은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티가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은 힘이 세서가 아니라 끊임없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매일 쏟는 그 작은 노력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차곡차곡 쌓여 어느 임계점을 넘는 순간 상상도 못할 큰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성실함이 가진 위대한 힘을 믿으세요. 열째, 모든 것은 결국 지나간다는 진리를 기억하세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인가요? 가슴이 꽉 막힌 듯 답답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나요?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이 말은 슬플 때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기쁠 때 오만하지 않게 해주는 마법 같은 문장이죠. 인생은 파도와 같습니다. 높은 파도가 있으면 반드시 낮은 골짜기가 있고 거센 폭풍우가 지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 맑은 하늘이 나타납니다. 영원히 머무는 고통은 없습니다. 지금의 시련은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잠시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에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견뎌낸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고 당신의 삶에도 다시 따스한 볕이 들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방향을 잡아주는 10가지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짧게 되새겨 볼까요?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 자신을 먼저 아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현재에 머무는 연습을 하고 건강한 거절로 나를 지키며 실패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사람 사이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작은 성취를 소중히 여기며 타인과의 비교 대신 나의 성장에 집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함의 위대함을 믿고 모든 시련은 결국 지나간다는 희망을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속에 복잡했던 생각들이 조금은 정리가 되셨나요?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의 지친 일상의 작은 쉼표가 되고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앞으로 펼쳐질 여러분의 모든 걸음은 눈부시게 빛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은 제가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자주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